하지만 구원자, 당신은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영원히 살아가는 삶에 대해. 유한하고 짧은 삶을 살아가는 당신은 이해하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실은 간단하고 당연한 이치입니다. 기쁨도 슬픔도 반복되다 보면 가치를 잃어갑니다. 무언가를 소유하더라도 영원한 시간 동안 완전하게 충족될 수는 없습니다. 가진 자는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해서 더 큰 기쁨, 쾌락, 충족을 원하게 됩니다. 반대로 약자들은 그들에게 끝없이 착취당할 뿐입니다. 아무리 빼앗겨도 도망칠 수조차 없습니다. 영원한 수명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니까요. 헤어나올 수 없는 욕망과 슬픔의 순환. 그것이 바로 영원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네크로폴리스에 봉헌되고 싶은 이유는 아이들마다 전부 다 달라요. 가령 당신이 본 그 아이는 자신의 연인을 사랑한 마음을 잊고 싶지 않아서였죠. 그 연인은 정령석으로 돌아가도 잊혀지지 않는 슬픈 기억에서 해방되기 위해 봉헌되었고요. 여기까지 들었을 때 구원자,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당신의 생각은 그렇군요. 기억해두겠습니다. 그럼 마침 좋은 때이니 본론으로 들어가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당신이 구원자로서 성장해가길 원합니다. 바로 이곳, 아우렐리아 도시연맹에서요. 무력, 지력, 정치력, 통솔력, 정령술. 구원자에겐 많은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솔레이 왕국은 게이트 사건의 여파로 당신을 지도할 여력이 없는 상태죠. 하지만 저희 아우렐리아는 가능합니다. 당신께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하죠. 비록 솔레이 왕국을 말로 설득할 수 없을 것 같아 다소 강압적인 수단을 쓰게 되었습니다만, 이 세상의 구원자가 된다는 당신의 사명은 당신이 어디에 있건 변하지 않아요. 카넬리안, 클라우디아, 타샤?
네, 라리마님.
네, 라리마님. 카넬리아는 당신에게 전법과 무력을, 클라우디아는 에덴의 역사와 정치학을, 타샤는 간단한 체술을 가르치며 생활 전반을 보살펴줄 겁니다. 많은 것을 익혀 강해지도록 하세요. 언젠가 찾아올 진정한 끝에 대비하여.
각오가 선 얼굴이군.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아우렐리아 영민들이 라리마님의 명령대로 널 도울 것이다. 좋아. 오늘은 간단한 전법부터 시작하겠다. 따라오도록.
당장 처형해야 해!
제발 한 번만 라리마님을 아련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빕니다. 이대로 아우렐리아를 떠나 예전의 삶으로 돌아간다면 저는 저, 전...
웃기지 마! 너 같은 첩자는 라리마님께 여쭐 것도 없이 즉결 처형이야!
이건 대체 무슨 일이죠? 첩자라니요.
어, 구원자님!
클라우디아! 들어봐. 아침에 이 애가 허가되지 않은 전서구를 날리는 걸 봤거든? 그래서 전서구를 가로채 내용을 확인했더니 이 녀석은 타브리아에서 보낸 간첩이었어. 자랑스러운 하늘의 영민으로서 살아가는 동포라고 생각했었는데 애초부터 타브리아의 대지와 내통하며 아우렐리아의 기밀을 유출하러 왔던 거야.
그게 정말인가요?
타샤의 보고를 듣고 그 정령의 방을 수색한 결과 타브리아 대제의 직인이 찍힌 밀서가 나왔다.
감히 라리마님의 신뢰를 물거품으로 만들고 그분이 베푸시는 은총을 배반하다니! 당장 처형해야 해! 처형!
타샤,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이대로 라리마님의 처분을 기다리겠다. 그때까지 살해도 도주도 허락되지 않는다. 모든 것은 라리마님께서 판단하실 것이다.
감사합니다. 카넬리아님, 정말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죠?
라리마님, 그게!
음, 그렇군요. 아비엘, 당신에게 선택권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당신을 아우렐리아에서 영구 추방하고 타브리아로 돌려보내겠습니다. 아우렐리아에서 얻은 기억의 봉인 등 필요한 조치는 취하겠지만 당신의 목숨은 온전한 채로 추방될 것입니다. 일라리마가 보장해드리죠. 다른 하나는 여기서 처형되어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물론 아우렐리아를 배신한 당신은 네크로폴리스에 봉환될 수 없습니다. 당신의 정령석은 마도공방의 실험체로 쓰이겠죠. 당신의 이름은 어디에도 기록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선택하세요.
죽겠습니다. 기쁘게 죽겠습니다. 보잘것없는 이 목숨 기꺼이 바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제가 불경한 뜻을 품고 아우렐리아의 영민이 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후 라리마님과 종말 십자회의 깊은 뜻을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전 살아남는 데 필사적이었습니다. 그저 살아남기 위해 짐승처럼 살았습니다. 하지만 아우렐리아에서 처음으로 살아가는 것에 제 삶의 의미를 느꼈습니다. 제 무의미한 영생을 국가에 바침으로써 끝내 성취될 낙원의 초석이 되고 싶다고 모두와 하나가 되어 제 삶의 의미를 찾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무의미하게 살아만 있던 저에게 삶의 의미를 준 이 땅을 위해 몸을 바치고 싶습니다.